자, 안녕하세요. 썰프리입니다. 자, 현재 어드벤처 6번 스토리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자, 사냥꾼의 외침 스토리에 대한 가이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냥꾼의 외침 스토리는 시작은 전초기지 선술집 앞에 있는 라리나에게 시작을 합니다. 자, 대화를 시도하고 아래 모험 시작하기 메뉴가 있습니다.
What's on the horizon today?
자, 메릭을 도와주고 싶어. 여기서 시작을 클릭하고 배 근처로 이동을 합니다.
Adventure calls. Great, then there's no time to lose. Head down to the docks.
자, 여기서 해적군주와 만나 대화를 시작해 배경을 듣습니다.
Ah, another pirate to answer the hunter's cry. I know you have quest you beyond the horizon.
자, 여기서 해적군주는 망자의 바다로 갈 수 있는 차원문을 우리에게 열어줍니다.
We have much to do, but your destination is a bleak and desolate place.
우리는 배를 타고 차원문을 넘어가 망자의 바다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You'll need plenty of supplies to face what lies ahead. When you're ready, set sail through the arch into the Sea of the Damned.
자, 해야 할 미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심심풀이. 자, 망자의 바다로 들어서기, 등대 횃불에 불 붙이기, 유령선 물리치기, 세척, 자, 도개교 내리기 돕기, 메릭을 구하기, 세릭에게 편지 전달하기, 이렇게 있고요. 대부분 스토리를 진행하면 자동적으로 깨지는 것들이고 이번에는 책 찾는 것이 없습니다. 자, 유령선 처치가 유일하게 숫자 미션인데 세척뿐이고 팀원이 처치해도 팀이 공유를 합니다. 일단 시작 전에 알아둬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스토리는 여기 월드에서 진행하는 것이 아닌 다른 월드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 공간의 장소일 줄 알았지만 월드만 다를 뿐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진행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미니 월드에서 여러 팀과 협동으로 진행을 해서 메릭을 구출하는 형식입니다. 아무래도 기존 아레나 모드를 스토리 시스템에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스토리 자체는 크게 어렵지는 않지만 문제는 나와 만나는 팀이 스토리 목적이냐 싸움 목적이냐에 따라 골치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즉 다들 이 스토리를 진행을 할 때 빨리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스토리를 다 진행한 사람들이 이 스토리 시스템을 아레나처럼 사용해서 스토리 진행을 방해하고 싸움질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스토리는 약 2주의 기간 스토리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피곤해지기 전에 초반에 빨리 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자의 의도는 알겠지만 모두가 개발자의 의도대로 행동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차원문을 통과하면은 약간의 배경 설명이 나온 후 또 차원문을 들어가는데 여기서 멈추고 반응이 없다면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매칭을 준비하는 시간이기에 버그는 아닙니다. 만약 시간이 지나 들어가지 못한다면 전초기지에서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스토리를 취소하고 다시 받고 다시 차원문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거 아래 들어왔어! 들어왔어! 올리브님 튕기니까 들어오네. 야, 저 다른 배 있다, 다른 배. 한번 들어와 보세요. 다시 들어와주나. 죽여야지 뭐 어떻게. 예. 얘네 뭐 다 해치우면 되는 거야? 등불을 가져오라는데 여기 등불 가져올 수 있네. 여기 딱 봐도 아, 나 진짜 냄새 참 잘 맡아. 좋은데? 예, 불을 붙여야겠지? 그죠? 불을 다 비춰야 되나봐. 어휴, 깜짝이야. 아, 등대가 여러 개 있네요. 예. 등대가 여러 개 있어. 저걸 다 붙여야 되나 그러면? 아, 이거 거기 있던 거네.
Drive them back to the sea!
캐리비안 해적 일본 스토리에 나왔던 거네. 자, 제가 이걸로 됐고, 이거 하나만 붙이면 되는 거지. 저거는 그냥 이거야? 이거는 불 가져오는 거잖아. 아, 저기 있네? 저거 불 어떻게 붙였어?
Here! Everyone, fall back!
저쪽에 하나,
No.
네 개. 우리 지금 4개 붙인 거 아니야?
More time.
Hey, come over here. I have a favor to ask. Come back when you're buying the grog. That's right. Don't worry.
어딨어? 세리.
I never met a fish I couldn't make tasty. What's this, love?
자, 사냥꾼의 외침 스토리 보상은 메릭의 액자입니다. 자, 이렇게 사냥꾼의 외침 스토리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bye. 네, 진짜. 우리 배는 저주에 걸렸어.